네, 반갑습니다. 마음호수 심리상담소의 김진겸 소장입니다. 오늘은 강박증을 겪는 분들이 자주 빠지는 어려움이죠. 바로 강박 생각을 강력하게 부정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라는 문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생각을 부정하지 않으면 내가 죄를 짓는 게 아닐까, 이걸 부정하지 않아서 정말 나쁜 일이 벌어지는 거 아니야, 이러한 불안을 느끼면서 강박적인 반응을 해버리곤 합니다. 강력하게 부정해야만 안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불안하니까 더 확인하고 씻거나 도망치는 등의 그런 강박 행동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이처럼 보통 강박사고가 처음 떠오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걸 없애기 위해서 강한 저항을 시도하게 됩니다. 아니야, 난 그런 사람이 아니야. 절대 그런 일은 일어나면 안 돼. 이렇게 강하게 부정하면 순간적으로 잠깐은 안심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때뿐이라는 점입니다. 곧바로 또 강박 생각이 찾아오고 또 부정해야 하고 또 불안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강하게 부정하려고 할수록 그 반대로 또 의심의 씨앗도 함께 올라옵니다. 이게 아닐 수도 있잖아. 아니면 어떡하지? 라는 방식으로 의심의 가능성이 틈을 파고듭니다. 결국 부정하려는 마음이 불안을 없애는 게 아니라 불안에 주의력을 두게 해서 불안을 유지시키는 연료가 되는 거예요. 강박증은 이와 같이 부정하고 저항하는 그 마음을 연료로, 먹이로 더 커져갑니다. 그래서 강박증에게 이러한 먹이를 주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요. 우리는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우리가 부정해야 하는 것은 강박 생각이 사실인지가 아닙니다. 강박 생각은 잘못 울린 알람이기에 부정하지 않아도 이미 사실이 아닙니다. 대신 강박증은 잘못된 생각이자 무의식이 만들어낸 허상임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누군가를 해칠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해서 그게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거나 그 사람을 내가 실제로 미워해서 그런 해치는 행동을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건 단지 강박적인 사고가 증상으로 스쳐 지나간 것일 뿐이에요. 그래서 강박 생각을 부정할 필요가 없고 그저 증상이라는 진실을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 죽음의 기운이 전염된다거나 오염된 기운이 퍼진다거나 이러한 생각도 현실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저 그러한 생각이 잘못된 생각일 뿐임을 알아차리는 것이 진짜 무시이자 진짜 부정하는 마음입니다. 여기서 제가 자주 드는 비유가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전화를 받았을 때를 떠올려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보이스피싱이 걸려와서 당신 통장에 어떤 문제가 있다 라는 말을 듣는 순간 순간적으로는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 이건 사기구나 라고 알아차리고 끊으면 그것이 진짜 부정하는 것이죠. 실제로 통장에 문제가 있을지도 모른다라고 의심하거나 확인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보이스피싱 전화하는 그 사람에게 아니라고 강력하게 부정할 필요 자체가 없는 것이고요. 강박적인 생각도 똑같습니다. 거기에 대고 아니야 아니야 라고 사실인지 여부를 두고 계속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건 그냥 강박이 보내는 허위 메시지구나 라고 알아차리고 끊어내는 것이 진짜로 부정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을 분별하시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강박사고는 크게 두 단계로 온다는 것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증상으로서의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갑자기 죽을지도 몰라. 내가 나쁜 행동을 할지도 몰라. 이러한 원치 않는 이미지나 장면, 단어들이 불쑥 떠오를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강박 증상을 알아차리더라도 두 번째 강박사고가 들어오는 거죠. 두 번째는 의심으로서의 생각이 바로 이어집니다. 이런 생각을 무시하면 큰일 나는 거 아닐까? 내가 그냥 넘어가면 정말 잘못되는 거 아니야? 혹시 내가 나쁜 사람이라는 증거가 되는 거 아닐까? 이것이 강박사고가 아니라 진짜면 어떡하지? 이처럼 강박사고는 일 차적인 증상 자체의 생각도 문제지만 이 차로 의심하는 마음이 더 문제가 되곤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두 번째 의심에 낚이기 때문에 또다시 강박증의 늪으로 다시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회복의 열쇠는 분별력을 가지는 겁니다. 증상으로서의 생각과 현실을 분리해서 볼 수 있는 힘이 필요하고요. 그것은 곧 이건 현실이 아니라 단지 증상의 일부다라는 것을 알아차리는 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의심하는 마음, 그 생각도 역시 증상이라 알아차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분별력이 곧 정신적인 면역력이 되고요. 몸이 바이러스를 알아차리고 항체를 만들듯이 정신도 이 강박적인 생각을 이건 병의 증상이다라고 구분할 수 있을 때 더 이상 그 생각에 끌려가지 않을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좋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한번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요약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억지로 강박 생각 자체를 강하게 부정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걸 강하게 부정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 내용적으로 이 소중한 대상이나 가치관, 정체성을 부정하는 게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잘못된 생각을 무시해야 하는 겁니다. 마치 보이스피싱에서 이야기하는 내용을 부정하고 있을 필요가 없듯이 그렇습니다. 이처럼 생각과 싸우면 안 됩니다. 강하게 저항하거나 아니야 라고 부정할수록 강박은 그것을 먹이 삼아 더 커지는 겁니다. 두 번째는 증상으로 잘못 울린 알람으로 알아차리고 강박 증상이기에 무시해야 합니다. 진짜 부정은 싸움이 아니라 알아차림을 통한 무시입니다. 마치 보이스피싱 전화를 끊듯이 떠오른 생각을 또 왔구나, 그냥 흘려보내자 라고 알아차리고 지나가게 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렇게 알아차렸음에도 들어오는 의심하는 생각을 흘려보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의심하는 생각 자체도 근거 없는 하나의 강박 생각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강박적인 생각을 부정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라는 불안으로 해당 생각을 부정하는 것에만 집중하면 사실 강박증에게 먹이를 주게 됩니다. 대신 올바르게 대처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생각을 부정하려는 그 마음을 내려놓고 증상으로서 이 생각과 거기에 의심하는 생각까지도 알아차림을 바탕으로 무시하는 것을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그저 강박사고임을 알아차리고 무시하는 것이 진짜 부정하는 반응입니다. 이와 같은 분별력과 정신적인 면역력을 기르면서 강박이 던지는 허위 메시지를 보이스피싱처럼 알아차리고 흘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 과정을 반복할수록 강박의 힘은 점점 약해지고 마음은 훨씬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이러한 정신적인 면역력을 더 구체적으로 키우고 싶으시면 강박증 온라인 심화과정 수업을 꼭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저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